뭐야, 이게 뭐예요?
내가 왜 깜짝 놀랐는지 알아? 파맛은 너무 강력해가지고.
강력해서, 파 맛이 너무 강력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응. 어머.
이렇게 봐서는 일단 막 초록색 같진 않은데 봤어? 무슨 향기가 나요?
왜?
손에 뭐 묻은 거는 다시 넣는 거 아니야. 엄마 줘. 그렇지. 그럼 우유를 부어보겠습니다.
왜 이거 뚜껑이 닫아 있어가지고 새건 줄 알았어?
자, 한번 드셔보세요.
와.
한번.
엄마도 한번 먹어봐. 내가 시작할 때 먹어보자. 시작. 우리 먼저 맛 모르니까 우유 하면 내가 너무 기대되니까 시작하고 먹자. 아, 내가 너무, 너무 우유랑 같이 먹으면 너무 궁금하니까 시작하고 먹어.
그래.
어머, 근데 색깔 좀. 파맛, 꿀맛.
꿀맛 파맛인가요?